오이소박이 대신 쉽게 할 수 있는 부추 오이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이는 십자로 해서 4등분 하겠습니다. 2cm 크기로 썰어 줄게요. 쪽파 5뿌리를 송송송 썰어 줄게요. 부추 한 줌을 1cm 크기로 썰어 줄게요. 양파는 반 개만 채 썰어 줄게요. 썰어놓은 오이에 한번 양념을 해 볼게요. 소금 한 꼬줌, 통깨 2큰술, 다진 마늘 1큰술, 새우젓 1큰술, 설탕 3분의 1큰술, 고춧가루 2큰술 입니다. 양념이 된 오이를 먼저 무쳐줄게요. 썰어놓은 야채를 다 같이 집어넣을게요. 맛있는 부추오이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.